현장, 이웃 종교는 지금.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만나볼 현장은 개신교 현장인데요. 한국개신교 교단들 간의 협의체죠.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엔씨씨케이가 지난 화요일 이화여자대학 교회에서 창립 백 주년 기념대회를 열고 새로운 백 년을 향한 연대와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각 교단 대표들은 각자의 믿음의 방식, 정체성, 교리는 다르지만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약자와 함께하고 민주화운동, 통일운동 등 역사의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왔다고 고백하며 앞으로도 손잡고 같이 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자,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이 기념대회를 총괄하신 NCCK 연구개발협력국장과 일치교육국장을 겸직하고 계신 강석훈 목사님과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지난 화요일 이화여자대학 교회에서 NCCK 창립 백 주년 기념대회를 열었는데요. 어떤 자리였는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천구백이십사 년 조선예수교 연합공의회로 출발을 해서 어, 백 년이 된 가장 오래된 에큐메니칼 연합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백 주년을 맞이해서 지난 백 년을 성찰하고 어, 그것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 다가올 백 년을 준비하기 위한 프로그램들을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여러 가지로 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일을 치러냈고요. 어, 지난 백 주년 기념대회는 그 모든 일들을 마무리하고 어, 피날레를 장식하면서 이제 앞으로 우리들이 이렇게 나아가겠다를 어, 선언했던 그리고 다짐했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음. 예. 엔씨씨케이는 명실공히 한국개신교를 대표하는 기관으로 어, 저는 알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한국개신교 아홉 개 교단이 함께하고 있고 열네 개 지역협의회가 있지요.
네네, 열네 개 지역협의회도 있고 또 다섯 개의 연합기관도 있습니다. 저희 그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아홉 개의 그 회원 교단들은 어, 지금 주요 신앙 전통이라고 할 수 있는 장로회, 감리회, 구세군 성공회, 복음교회 등등 모든 신앙 전통을 거의 총망라하고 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신앙 전통이 함께 모여서 어, 함께 우리 이 연합사업을 일구어가고 있고요. 음, 열네 개의 지역협의회는 그 에큐메니칼 운동의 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지역 에큐메니즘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전국 각곳에 우리 에큐메니칼 운동에 대해서 어, 또 동의하고 그 가치를 함께 하고자 하는 여러 교회들이 열네 개의 지역협의회를 구성하고 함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천주교나 원불교도 그 아마 열네 개 교구 정도가 있을 거로 생각이 되는데 한국 개신교도 그렇게 전국적인 그 지역망을 갖고 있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아, 이 자리에서, 어, 한국 개신교의 지난 백 년을 성찰해보는 시간도 됐을 것 같은데요. 지난 백 년간 한국 사회를 위해서 참 많은 일들을 하셨죠.
아, 글쎄요. 한국 사회를 위해서 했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너무 과분한 칭찬이 될 것 같고요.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고 또 한국 사회가 저희들을 도와줘서 함께 할 수 있었던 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화라든가 또 한반도의 평화 통일, 민족의 화해, 그리고 사회정의 이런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약자의 편에 서고자 그렇게 어, 노력해왔던 것은 사실이고요. 그 근간에는 교회의 일치와 연대를 도모하고 추구함으로 인해서 교회와 사회의 어떤 그런 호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염두에 두고 어, 사회를 위해서, 한국 사회를 위해서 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한 일이죠.
예. 일제강점기부터 한국전쟁, 또 산업화, 민주화, 또 오늘에 이르기까지 정말 격변의 시대를, 어, 겪었는데, 어, 한국 개신교가 위로가 필요한 일, 용기가 필요한 일, 정말 그때그때 목소리를 잘 내주셔서 네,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 특히나, 아, 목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사회적 약자들 곁에서, 어, 그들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는 일들을 해오셨잖아요. 이 백 주년 기념대회 이날도 우리 사회의 아픔을 겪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듣는 시간을 또 마련하셨다고요?
네. 예, 저희들이 백 주년을 기념하면서 많은 고민도 했었고 어떻게 해야 기념이 될까를 그 고민했었던 흔적들이 이 백 주년 기념대회에 묻어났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것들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앞으로는 그럼 백 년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길을 향해서 나아가야 할 것인가 고민하던 끝에 어, 저희들이 생각했던 건 오래된 미래라고 하는 단어였습니다. 음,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그 이천여 년 전 예수께서 선택하셨던 길, 그리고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꾸준히 선택해 오셨던 길, 그리고 그 길은 바로 사회적인 약자들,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연약한 자들, 소수자들과 함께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미래를 다짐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시간을 특별히 마련하고 그분들과 함께 가기를 결단하는 그런 시간을 마련했었습니다.
네, 뭐 그분들의 이야기를 지금 들어볼 수는 없지만 어떤 분들 초대했는지도 잠깐 소개 좀 해주신다면요.
예, 뭐 대표적으로는 우리 그 근대사의 아픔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오일팔 에, 광주의 어머님도 모셨고요. 또 우리가 현대사회로 들어오면서 어, 사회적인 재난이라고 할 수 있는 세월호 어, 유가족분들, 그리고 이태원 참사의 유가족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 양극화 사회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노동자를 대표하고 있는 쿠팡 과로사 노동자분들, 또 그들의, 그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을 특별히 마련했었고, 또 저희들이 연대해야 될 많은 단위들, 뭐 장애인, 여성, 청년, 그리고 그 이, 이주민, 이주 노동자, 그리고 미등록 그 아동들 있습니다.
음. 음.
그런 분들과 함께 하면서 이제 앞으로 우리들의 백 년은 그분들과 함께 가겠다는 다짐을 위해서 그분들을 모두 초청해서 함께하는 자리를 마련해 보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네. 예. 정말 감동적이고 그 한국 개신교가 종교계 전체에 또 이렇게 모범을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날 백 주년 사회 선언문이란 걸 발표를 했는데요. 한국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나 사회적인 의제를 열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제시한 거죠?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아마 내면으로서는 영성을 개발해야 하는 일이 교회의 일일 거고요. 또 바깥으로는 그 개발된 영성을 실천해 나가는 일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될 것인데요. 그 실천을 함에 있어서 교회가 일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가 원하는 것, 사회가 요구하는 것, 사회가 요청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우리는 그렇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요청에 대해서 어떻게 응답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담아서 한 열다섯 가지 정도로 어, 저희들이 한번 분류를 해보았고요. 그 열다섯 가지 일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사회와 호흡하면서 그렇게 어, 하나님의 뜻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다짐을 선포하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음. 예. 이 열다섯 가지는 우리 종교계 전체가 공감할 수 있고 또 함께 해야 되는 과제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 우리 한국 사회에 대한 진단, 아픔, 또 나아가야 될 방향 이런 것들 다 담고 있을 것 같은데 좀 키워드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근데 뭐, 아, 지금 뭐 제가 열다섯 가지를 다 소개해드리기는 어렵지만, 신자유주의의 어떤 그 사회 속에서 인간성이 상실되어져 가고 인간이 도구로 전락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종교가 아니면 응답할 것이 없다는 생각들을 해봤고요.
예.
여전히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은 위협받고 있고, 또 예, 소수자 혐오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의 커다란 문제로 대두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응답을 할 것이어서 전체적으로 분류를 해보자면, 어, 다시 한번 사회적인 약자, 또 연약한 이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어, 그런 이 자세를 열다섯 가지에 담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이러한 의제들은 우리 종교계 전체가 또 힘을 모아서 한 마음으로 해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뜻깊은 것이 이날 이웃 종교와의 대화와 협력을 위한 지, 지침도 채택을 했어요. 이 부분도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그 우리 사회는 다종교 사회입니다. 뭐 모두 다 잘 아시다시피 여러 신앙의 전통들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사회인데요. 그 여러 신앙의 그 전통들이 함께 한다면 큰 시너지를 내서 어, 사회의 평화라든가 여러 가지 약자를 보호하는 일에 함께 나설 수 있을 것이고, 또 그렇지 않다면 어, 또 분열과 또 여러 가지 그 이 난맥상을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텐데, 안타깝게도 우리 개신교 일각에서는 이 이웃 종교들과 대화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서툰 모습들을 보이는 것이 또한 사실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처음 내딛는 발걸음이지만 전체적으로 연구하고 함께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 사회의 정의와 평화 그리고 생명을 위해서 이웃 종단들과 어떻게 함께할 수 있을 것인가를 담아보는 그런 어, 의미에서 저희들이 한번 어, 이 대화에 대한 그 지침 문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그 기존보다 조금 더 진전된, 어, 이웃 종교와의 협력을 제시하고 있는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때로는 내용의 문제이기보다는 그 나가는 자세, 나아가는 자세, 대화에 나아가는 자세, 또 태도의 문제, 또 여러 가지 저희들이 그 다듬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웃 종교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그 이해가 어떻게 하면 우리들의 대화와 또 우리들의 앞길을 향해서 어, 잘 녹아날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저희들이 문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네. 지금의 한국 사회는 각 분야에서 양극화가 심각해지고 있어서 우리 종교인들만큼은 너와 나를 구분하지 않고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NCCK 백 주년을 기념해서 우리 모든 종교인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실까요?
아, 예. 제가 그런 말씀 드릴 수 있는 위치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다만 저희들이 이번 이 백 주년 기념대회를 준비하면서 주제 삼았던 어, 그 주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번 백 주년 기념대회의 주제를 손잡고 가는 우리 함께라고 한번 정해봤거든요. 정의와 평화 그리고 생명의 세상으로 나아감에 있어서 어, 신앙 전통이 다르고 어, 신앙 전통이 또 조금 다르다고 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종교의 어떤 그 다름을 넘어서서 연대의 길로 초청하는 그런 모습들이 어, 다른 이웃 종단들에게 그리고 이웃 종교들에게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이 손잡고 가는 우리, 그 손잡는 우리의 이웃 종단들도 함께 손잡고 함께 감으로 해서 우리 세상의 정의와 평화, 생명의 길들이 놓여지기를 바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지난 백 년간 어렵고 힘든 자리에서 용기 있게 목소리 내주시고, 어, 종교가 있어야 될 자리에 꼭 있어주신 우리 한국 개신교에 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네, 우리 종교계를 잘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NCCK 연구개발협력국장이자 일치교육국장을 겸직하고 계신 강석훈 목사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